안녕하세요. 국밥에 미친 남자입니다. 오늘은 인천 구월동 모래네시장 안쪽에 있는 박가네 구월시장점에 다녀왔습니다. 모래네시장 안쪽에는 곱창으로 유명한 골목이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이 집도 처음에는 곱창만 파는 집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메뉴를 보니까 그냥 내장탕이 아니라 한우 내장탕이 있더라고요. 팔천 원에 판다는 게 놀라워서 들어와 봤습니다. 먼저 오시는 길부터 말씀드릴게요. 차로 오실 분들은 내비게이션에 모래네시장 근처 공영주차장을 찍고 오시면 됩니다. 가게가 시장 입구 바로 앞에 있는 건 아니고 시장 안으로 조금 들어와야 나오는 위치예요. 어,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맞나 싶을 수 있는데 구월 종합시장 입구에 들어와서 조금만 안쪽으로 걸어오시면 됩니다. 주차는 평일에는 비교적 괜찮은 편이고 주말에는 만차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공영주차장이라 주차 요금은 부담 없는 편이에요. 지하철 이용하실 분들은 인천 이 호선 모래네시장역에서 내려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걸으면 도착합니다. 가게는 딱 시장 안 국밥집 느낌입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된 업장이었습니다. 제가 방문한 시간이 평일 오후 두 시쯤이었는데도 안에 손님들이 계속 계셨고 입구 쪽에 대기자 명단을 있는 걸로 봐서는 피크 시간대에는 웨이팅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메뉴 구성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대표적으로 한우 내장탕, 사골곰탕, 그리고 곱창집인 만큼 한우 곱창 모둠을 판매합니다. 저는 여기서 한우 내장탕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한우 내장탕이라고 하면은 시외에서는 만 원 이상에 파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집처럼 한우 내장탕을 팔천 원에 판다는 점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가격이 어느 정도 퀄리티로 나올까? 그게 제일 궁금했습니다. 국물부터 말씀드리면 첫 숟갈에서 아주 깔끔한 맛입니다. 곱창이 들어갔다고 해서 국물이 무겁거나 기름진 느낌은 전혀 없고 잡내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맛이었습니다. 안에 있는, 안에 들어있는 곱이 아주 실해서 씹을수록 곱창 자체에서 달짝지근한 맛이 올라왔습니다. 곱창만 먹어도 입이 아주 즐거워졌네요. 건더기 양은 이 팔천 원이라는 가격이 믿기 힘든 수준이었습니다. 한우 내장과 곱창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국밥 한 그릇 안에 아낌없이 담아줬다는 느낌이에요. 국밥집 천 군데를 넘게 가본 입장으로서 이 정도 퀄리티로 먹으려면 무조건 만 원 이상은 줘야 하는 구성입니다. 시장 아니라는 걸 감안해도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밥을 말아서 먹어도 맛있고요. 같이 나오는 간장 소스에 곱창을 찍어서 안에 들어있는 청양고추와 같이 먹으면 곱창에서 오는 느끼함을 딱 잡아줍니다. 기본간은 센 편이 아니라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넣고 그대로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깃밥의 사분의 일 정도만 먹고 그 후에 밥을 말아먹는 편인데요. 처음부터 밥을 다 말아버리면 밥에서 나오는 전분 성분 때문에 국물 맛이 바뀔 수가 있어서요.
그리고 밑반찬으로 나오는 겨자소스 오이 무침은 안에 귀때기 같은 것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밥 먹기 전에 가볍게 한두 젓가락 먹기도 좋고 새콤하니 전채 요리 느낌으로 딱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여기는 한우 내장탕을 부담 없는 가격에 먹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화려한 맛보다는 재료 상태, 양, 가격에서 놀라웠던 집이고 국밥을 자주 먹는 입장에서 충분히 기억해둘 만한 곳이었습니다. 여기까지 국밥에 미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